안녕하세요, 미코티비 여러분. 오늘 진행할 부위는 등운동입니다. 등운동 중에서도 지금 롱풀, 일명 다른 말로 시티드로우, 앉아서 이 노젓는 형식으로 지금 진행할 겁니다. 제가 오늘 타겟은, 제가 목표하는 타겟은 약간 밑등 쪽으로 진행을 할 건데, 꼭 밑등이라 그래서 위쪽 이 견갑 밑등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. 좀 더 밑에 쪽으로 이 팔꿈치 각을 바꿔줘서 밑등까지 디테일하게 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무게는 사십오 킬로그램 잡고, 이 롱 풀이 기본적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많이 사용할 겁니다. 먼저 손을 제일 밑쪽으로 잡고, 제가 하는 방식이 약간 바뀌었습니다. 이 다리 위치가 예전에는 약간 중간에서 했지만은 이렇게 올려놓고 합니다. 위에서. 요즘 기구에서 발판 위치를 약간 더 위에 놓는 경우가 있, 있거든요. 제가 해보니까 좀 더 훨씬 더 안정적이에요. 이렇게 위에 놓고 고관절 쭉 빼서 허벅지 꽉 잡고, 그 다음에 견갑 눌러서 꽉 잡, 잡고 갑니다. 안 잡으면 팔꿈치가 이렇게 펴져 버립니다. 잡고 여기에서 그대로 배꼽 쪽으로 갈 겁니다. 후, 그대로 배꼽, 배꼽, 배꼽.
셋, 넷, 아홉, 여섯,
오케이. 제가 다리 위에 위치가 바뀌었고요. 그 다음에 잡아당길 때 그대로 배꼽 벌리지 마시고 하면서, 두 번째 제가 하는 방식은 이 명치 쪽으로 약간 명치 밑으로 해서 다리는 똑같고 이런 형태, 그러면 약간 위로 올라가겠죠. 이 두 가지로 요즘 롱 풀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 배꼽 쪽으로 약간 밑에 쪽에 좀 더 부하를 걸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다음 세트도 무게 올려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다음 세트 무게 올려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꽉 잡고, 여기서 보실 점은 다리 위치하고 그 다음에 이 손잡이 봉에 어디로 당기느냐, 그것만 보시면 됩니다. 앉아서 다리, 자, 제일 위에 잡았죠. 허벅지 잡고, 그 다음에 고관절 뒤로 빼서 타이트하게 잡습니다. 그 다음에 견갑 눌러서 오케이, 보가 뚝 눌러서 잡습니다. 여기에서 그대로 배꼽 후.
하나, 자, 둘, 아홉, 아홉, 너야, 아홉, 아홉, 자, 여섯,
아우, 무거워. 자, 이렇게 다리 위치, 그 다음에 팔꿈치 벌리지 말고 자연스럽게 배꼽 쪽으로 그대로 누르면서 할 때 풀지 마시고. 자, 여기에서 근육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 채뿡뿡 인사하고
단,
단
보겠습니다. 올빼미.
자꾸 제가 할 때는 손 모양이랑 다리 위치, 우리 최 선수가 할 때는 근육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십시오. 꼭 밑등만 되는 게 아니라 이 견갑도 되기 때문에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딜 다리 올려서 허벅지 잡고, 자, 견갑 다시 잡고 꽉 눌러서 배꼽 쪽으로 후, 허벅지가 단단히 고정돼야 됩니다. 자, 둘, 후, 셋, 그대로 누르면서 넷, 후, 다 풀면 안 되고, 다섯, 후, 여섯, 후, 일곱, 후, 예, 들어가세요.
단, 단, 열심히 했습니다.
<laughs> 자, 수고하셨고요. 자, 이렇게 롱풀, 이 손잡이 위치, 그 다음에 발바닥 위치가 약간 바뀌었기 때문에 그거 한번 신경 쓰면서 그대로 이 밑에 쪽 한다는 거. 제가 기본적으로 제가 하는 방식은 견갑을 잡고 간다는 거, 놀 때도 어깨를 다 안 푼다는 거, 그대로 눌러가면서 그대로 이 견갑으로 그대로 눌러준다는 거 명심하시고, 자, 한 번씩 해보시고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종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